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이번에는 안전을 위한 칼을 한번 제가 들고 나와봤는데요. 맥넷에서 나온 세테나 blunt 타입 나이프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겉에 케이스와 이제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우선 칼을 빼보면 총 길이는 약 한 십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칼 날의 길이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칼 날을 보시면은요, 지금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반 면이고요. 톱니날이 있고 앞에 일반 나이프 날, 그리고 반대면에도 일반 나이프 날, 그리고 라인 커터 기능까지 있습니다. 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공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돼 가지고요. 이제 그 부식에 좀 강하도록 제작이 돼 있고요. 뒷면에는 저희가 뭐, 뭘, 뭔가를 이제 깬다든가 아니면 탱크를 칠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망치 기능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 우선 칼집을 보시면은 이제 양 사이드로 지금 여기 구성에는 구성품은 돼 있지 않은데요. 지금 양 사이드로 이렇게 구멍이 지금 네 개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발목 스트랩이라든가 이런 걸 구입하시면은 따로 이제 발목이라든가 이제 팔 등에 이제 차실 수, 착용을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벨트 그 저희 비씨 등에 찰 수 있도록 이렇게 클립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꽂아서 착용이 가능하십니다. 기본 뭐 이제 끼고 빼는 버튼은 따로 없고요. 이제 앞뒤로 이렇게 좀 걸림새 부분이 있는데요. 그래서 강하게 나이프의 끝부분에 이렇게 잠그시면은 이렇게 딸깍 소리와 함께 이제 완전히 이렇게 장착이 되신 거고요. 혹시나 빼실 때는 좀 힘을 주셔야 됩니다. 일반적인 것처럼 버튼 눌러서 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요. 약간 힘을 줘서 이렇게 빼시면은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나이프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국내에서는 안전을 위해서 하나씩 준비하시도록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.